아니야. 나 원래 처음 했는데 한 번에 했잖아.
아하.
한 번, 아, 뭐야, 미안. 발 안 굴렸다. 나 발이랑 몇 개 좀 아니니? 네. 난 리무진 콜밴이잖아, 이거.
뭐?
벨트 안 멜래.
제주도 가시는 거죠?
네.
네, 김포공항.
예.
벨트매.
잘 다녀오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
나 이거 입혀주라고.
어.
네 시간에 갔다. 진짜.
여기 있다.
형은 날 보여.
여기서 기다려요.
이거 내
나도 화장실.
아잉?
에이, 진짜 뺑. 아, 이거 해봐. 이거.
왜 보호를 안 했냐고 그걸로.
우와.
엄마. 나 처음에 레고인 줄 알았어.
저기 있다. 내 말했다. K 어, 일공사오다.
저기 있다.
야,
나 아빠 볼 거야.
에이, 여기.
아, 정
Team Elite Plus members may wait for boarding the plane using the designated lane.
엄마, 나 여기 또 있어, 공중에. 와, 이제 비행기 간다. 아, 아.
빨리 가라.
아, 싫어. 아, 치워. 아, 치워. 정면 치워. 아빠 어디 있는지 알려줘야 돼요.
얘 찾아가 봐.
네.
여기 여기 여기.
네, 네, 네가 바깥으로 나와 있어. 네가 아, 아니다, 네가 안 해.
그러면 돌아올 때 왔다 갔다 해.
네, 내가 보고 싶으면 알려줄게.
집에 올 때는 형아가
네가 창문 봐라.
빼고 자, 이제. 그다음에 야, 이거를
알아, 알아.
어? 아니네? 아닌가?
깜짝 놀랐어. 어?
땡겨. 카니발에서 누워야 돼.
카니발 뭐
아빠 우리 숙소까지 얼마나 걸려요?
숙소 지금 못 가고 일단 해변 가서 좀 놀다가 숙소 갈 거야.
놀다가 간, 간식도 먹고 해변가 구경하고.
아니.
밥도 먹고.
빨리 와.
쉬어가지고 침대
김종호가 소원하던 카니발이다.
엄마, 문 열어도 돼요?
열어봐.
저는 앞 옆으로. 오.
야, 뭐야, 이렇게 되는구나. 들어가도 돼요?
들어가 봐.
우와!
못 눕겠는데?
그러게. 아빠 없노?
마지막 손님이네.
못 누워?
사열인데?
응?
일 열, 이 열, 삼 열, 사 열. 사열인데?
아빠 삼 일이라며요.
사열이야.
아, 뒤에는 접을 거야.
바이바이.
난 누웠어, 벌써.
어린이들, 카니발 어때요?
네. 별로.
말하고?
어?
말하고?
별로. 내가 생각했던 게 아니야.
니네들 꿈에 그리던 카니발을 렌트했는데.
그러게.
응?
내가 꿈에 들, 어?
엄마 너무 좋아요.
내가 꿈에 들이던 건 아닌데요?
종호야,
내가 꿈은 아닌데요? 내 꿈 아닌데요?
종호야, 카니발 어때요?
저요?
종호, 종호.
어, 이거 대박.
몰라요.
카플레이.
아니, 아니, 아빠가 여기 세 명 오는 줄 알았는데 아니다.
엄마는 너무 좋아요.